안녕하세요. 보건복지TV입니다. 12월 31일까지 전부 안 쓰시면요, 잔액을 날릴 수 있습니다. 바로 코로나 국민지원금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코로나 국민지원금 간단하게 다시 한번 짚어보면 1인당 25만원씩 지급을 했었죠. 그리고 21년 6월 건보료 합산액이 소득 하위 80% 이하인 경우에 받을 수 있었고요. 자, 당시에 안내되었던 사용기간이 바로 2021년 12월 31일까지입니다. 즉 올해 말까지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영상을 올려드리는 12월 13일 기준으로 해서 약 18일 정도가 나왔습니다. 3주가 채 안 남은 기간인데요. 혹시나 여기에 잔액이 남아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. 자, SBS와 MBC에 나온 기사인데 국민지원금 86%에다 지급을 했고요. 연말까지 안 쓰면 환수한다. 그리고 MBC에서도 국민지원금 31일까지 안 쓰면 환수됩니다 라는 기사가 나왔죠. 자, 즉 사용기간은 12월 31일까지였고 그때까지 다 쓰지 않는다면은 환수된다, 즉 날아간다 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되면 혹시 잔액이 남아있진 않을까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잔액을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이거죠. 문자 메시지를 확인하시는 겁니다. 국민지원금을 신청하신 카드를 사용할 때마다 문자를 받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텐데요. 자, 문자를 받으실 때 보시면 앞에 국민지원금이라고 써 있고요. 가장 마지막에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잔액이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 문자를 확인하시면 지금 내가 잔액이 얼마나 남았는지 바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. 자, 그런데 문자 못 받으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영수증을 확인하시는 방법도 있다는 걸 설명을 드릴게요. 바로 영수증을 확인하는 것은 내가 이렇게 결제를 하고 나면은 영수증을 주잖아요. 그래서 그 영수증을 보면은 하단이나 아니면 상단에 국민지원금 잔액이라고 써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영수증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항상 나온다라고 말씀 못 드리지만 영수증을 확인하시다 보면은 국민지원금 잔액이 얼마인지 확인할 수 있는 영수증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가장 정확한 방법은 바로 내가 국민지원금을 신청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신청하셨다고 가정했을 때 내가 신청한 카드사의 홈페이지에서 직접 확인하는 겁니다. 카드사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얼마가 남아있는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. 홈페이지 방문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분들 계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카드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시면 관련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리고요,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게 바로 국민지원금 이의 신청된 관련된 내용을 정리해봤는데요.
국민지원금은 원래 지급 대상자 이외에도 이의신청을 통해서 약 30만 분 정도가 더 받으셨습니다. 이분들이 더 받아가신 추가 금액이 약 769억 정도가 되는데요. 당시에 이의신청으로 들어온 건수는 약 46만 건 정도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걸 간단하게 계산을 해보면 여러 가지의 변수가 있겠지만 쉽게 그냥 요것만 가지고 계산을 했을 때 이의신청을 하신 분들 중에 성공하신 분들은 약 67%가 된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처음엔 주지 않겠다라고 했지만 내가 직접 준비해서 이의신청을 했을 때 성공하신 분들이 이렇게나 많다는 이야기가 됩니다. 자, 과거에 제 영상을 주로 보시는 분들은 이러한 영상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. 5차 국민지원금, 이것에 해당하면 꼭 이의신청하세요. 이미 6만 명이 이의신청했다 라는 내용의 영상이었는데요. 이 당시에 이 영상을 보시고 신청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고요. 이의신청으로 받은 인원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30만 명이 넘으십니다. 자, 이렇게 저는 바쁘시지 않다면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중요한 정보만 알려드리기 때문에 영상을 다시 한번 꼭 시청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고요. 자, 지금부터는 이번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이 어디에 얼마나 쓰였는지 간단한 통계 자료를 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이번 코로나 국민지원금은 국민 4,303만 명에게 10조 7,565억 원을 지급 완료했습니다. 자, 당초에 지급 예정되었던 이렇게 4,326만 명 중에 98.7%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약 10조 정도를 받아가셨고요. 1.3% 정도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이걸 안 받아가셨어요. 어떠한 이유인지는 개인적인 사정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쨌든 100% 다 받아가신 건 아니고요. 자, 대부분의 분들께서는 70%가 넘는 분들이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활용해서 받아가셨고요. 17.5% 정도가 지역사랑 상품권, 그리고 10% 정도가 선불카드를 이용해서 받아가셨습니다. 자, 다음은 업종별 사용 현황인데 마트 식료품 관련된 지출이 가장 많았고요. 28.6%, 그리고 음식점에서도 22.4%가 활용이 되었습니다. 즉 저희가 먹고 사는 문제에서 대부분 절반이 넘는 형태의 금액이 사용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또한 매출 규모별 사용 현황을 보면은 영세한 중소 신용카드 가맹점에서 약 80% 정도가 사용이 되었는데요. 자, 이것만 봤어도 이번 국민지원금이 우리 같은 일반인들을 위해서 사용이 되었고 그러한 경제적인 창출 효과를 만들어냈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자, 혹시 모를 잔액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드시 확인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귀한 시간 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